첫 회사 긴장되시죠? 사회 초년생이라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인사는 기본입니다. 밝은 인사 하나로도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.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 둘째, 모르면 질문하세요. 하지만 같은 걸 두 번 묻지 않도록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. 셋째, 일 잘하는 것보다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. 문제를 해결하려는 적극적인 자세가 성장의 열쇠입니다. 넷째, 상사와 동료를 적이 아니라 배우는 대상으로 보세요. 인간관계가 곧 업무 능력입니다. 다섯째, 이 회사가 전부가 아닙니다. 하지만 어디서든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갖추면 기회는 따라옵니다. 회사가 전쟁터 같아도 결국 버티고 성장하는 사람이 승자입니다. 당신도 할 수 있어요. 공감된다면 좋아요. 더 많은 조언이 필요하면 구독하세요.